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13기병 방위권 더빙 방송입니다. 제13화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거? 붕괴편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음성 꺼져 있지? 보이스 음량 꺼져 있고, 오케이. 여기서도 대사가 좀 있다 보니까 요거를 빠르게 진행을 해 놓을게요. 뭐지? 6명 6명 다 나갔고, 옛날에 세팅을 해놔가지고 갑시다. Area 1 웨이브 2. 5월 27일 오후 5시 39분. 토미 풀림님.
정보가 나왔어. 저 기분 나쁜 다이모스. 굴착륙 드릴플라이래.
아, 진짜 아쉽다. 낸지. 아, 다루 건데. 보자. 캐스팅을 보자. 오가타, 낸지. 다루 맞지? 이거 누구 시킬까요?
그걸 디슨이 시키자는 거 아니었어?
아, 그런 건가? 아, 그 뜻이구나. 디스님.
하늘을 날고 있잖아. 저것도 구멍을 파는 건가? 내가 타고 있는 건 저 베개는 좋지만 저라선 팔 닿지 않아.
히자마, 불곰님,
이럴 때는 EMP라는 걸 사용하면 돼. 떨어질 테니까 될 수 있다.
디스님.
귀찮네.
98시 전차로 D에게 밀린 경험을 토대로 격투 성능이 있는 기병이 만들어진 거야. 제1세대는 접근전 편중의 설계로 기동력이 높지만 날고 있는 놈들은 상정하지 않은 것 같아.
뭐냐, 야미고치. 어째서 그런 걸 아는 거냐?
아미고치거든. 어째서라니 뭐랄까 가르쳐줬어? 꿈에서.
뭐야 그건?
좋아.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난이도가 캐주얼이라 굉장히 쉽고 금방 끝이 납니다. 장거리 미사일 한번 쏴주고 터트리고 날아다니는 애들 아닌가? 아, 일단 넘겨요. 애들이 올 때까지. 멀티락 미사일 공중 액션. 얘도 공중이네. 좋아. 오른쪽 위에 있는 미니맵이, 잠깐만, 저기 왜 한 마리가 있네? 한 마리가 들어오고 있네. 장거리 미사일 한 무더기가 튀어나왔죠. 오른쪽 위에 미니맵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끝인가? 아직도 있어? 없는데? 대기. 이제 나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내려오죠. 이렇게. 다연장 로켓포. 거리가 안 닿고. 멀티락 미사일. 거리가 닿고. 한 방에. 뭔가 좀 남았다. 장거리 미사일. 퉁퉁퉁퉁퉁퉁. 끝인가? 또 있다. 멀티락 미사일. 오씨, 개많아. 액션, 멀티락 미사일. 이것도 진행을 해놔야 그 어드벤처 부분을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 미사일.
겁나 많아. 아, 한 마리 남았네? 제발 어서와. 자, 얘네들은 위상 플라즈마 EMP로 조져요. 요만큼 남았네? 좋아요. 제발 이게 끝이라고 말해줘. 적의 소멸 확인. 이지스 기동. 터미널 봉쇄 완료. 주위 2km 완전 방위권. 전투 정보 처리 종료.
아, 이 주변은 이제 괜찮은 건가?
이오리, 미밍님.
예, 알려줬으면 하는데 아까부터 머리가 아파.
아, 그러고 보니 나도 지끈거리는데 이거 괜찮은 건가?
그건 기병의 가동 한계니 기병에서 내리는 편이 좋죠. 애초에 기병을 조종한다는 건 뇌에 부담을 주니 위험합니다. 오랫동안 타고 있을 순 없죠. 요코는 서한님인데 없으니까 늦게 오신 류이님.
이게 뭐죠?
뇌, 머리, 붕대.
붕대, 붕대.
아, 무리하다가 뇌 속에 나노머신 결합이 떨어져 나가도 난 몰라. 아무것도 잊고 싶지 않다면 빨리 내리는 편이 좋아.
아, 어처구니 없는 로봇이네. 내리자, 후유사카.
안 들렸나 보다. 빅토리.
어우, 많이 쳐맞았네. MVP level up. 역시 장거리 하는 애들이. 랭크 S. 근데 S는 의미가 없는 게 토이사카를 공격대 추가, 기병이 대파되지 않고 클리어, 미션 완료. 다음 웨이브를 바로 진행을. 아, 잠깐. 뇌 과부하로 인해 출격 부하. 키사라기를 공격대에 추가. 키사라기? 터미널 방어율 60% 이상으로 완료. 좋아. 빠져. 들어가. 너 들어가. 키사라기를 넣으라 그랬지. 빠져. 들어가. 빠르게 가겠습니다. Area 1 웨이브 3. 5월 27일 오후 5시 52분. 나츠노 류희님 나와주세요.
저걸 봐. Tripod야.
저건 하이쿼드. 난 아까 싸웠지만 그냥 무식하게 크기만 한 크레인이잖아.
방심하지 않는 게 좋아. 다양한 병기와 방어장치를 갖추고 있어. 특히 플라스마 캐논은 조심해. 기병의 장갑으로는 한 방에 당할 거야.
크레인 주제에 어째서 저런 무기가 달린 거야?
저항 세력에 맞춘 거야. 균형을 맞추기 위해.
기병이 나타났으니까 무기를 달았다는 거야?
그래도 이길 수 있을 거야. 아마도 말이지. 메구미가 나왔어요. 메구미 누구 시키지? 메구미도 이것도 서아님인데
나 이거 루스 언니가 했으면 좋겠어.
그랬으면 좋겠는데 루스님 자리를 비웠는데?
어라. 그러면 미밍이?
미밍님.
망설이지 마. 분명 잘 될 거야.
좋다.
메구미, 무슨 뜻이야?
온다. 조심해. 꼭 이겨야 하는 거잖아? 할 수밖에 없어.
근접을 꺼냈나? 꺼냈다. 배틀 스타트 빠르게. 걔 말고 얘가 앞으로 좀 나가주고. 에이, 오지게 많네. 센트리 건 해주고 액션. Multi-lock 미사일. 아, 얘는 가까이 가야 돼. 아, 이 잘못 뽑았네. 어쩔 수 없다. Sentry gun. 액션. 어이구, 아, 이 큰 애 있네. 좋아, 이제부터는 전투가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Demolish Blade. 긁어버려. 장거리 미사일. 아, 위성 플라즈마 EMP 너무 쓰고 싶은데. 애들이 다 멀리 있어. 다연장 로켓포. 액션. Heavy Knuckle. 긁어. 퉁퉁. 좋아. 러쉬. 긁어. 퉁, 퉁. 아, 얘, 아, 세 번 때리는구나. 잡았다. 장거리 미사일. 퉁퉁퉁퉁퉁퉁. 다연장 로켓포. 위성 플라즈마 EMP. 귀찮으니까 한번 퉁 치고.
다연장 로켓포. 다 날라다니네. 퉁퉁퉁퉁퉁 사우르. Demolish Blade. 좋아, 닿는다. 잠깐만, 이거 공격 범위 안에 들어가 버렸는데. 잡았다. 장거리 미사일. 대상이 없네. 애들이 너무 멀리 있어. 멀티락 미사일. 너무 먼데? 끝인가봐. 끝인가봐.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리는 것 같은데? 러쉬. 요놈? 멀티락 미사일. 닿나? 오, 쟤 처맞. 오늘은 스토리보단 전투가 많은 것 같네요. 그거 일부러 그걸 좀 빼려고 진도를. Demolish Blade. 와, 거리가 안 닿네. 다연장 로켓포. 안다. 전진. 조합. 멀티락 미사일 도망쳐. 조금만 더 하면 멀티락 미사일. 끝인가? 아직 있어? 아, 저거. 멀티락 미사일. 얘가 마지막일 겁니다. 이거를 많이 하진 않을 거예요. 적의 소멸 확인. 퉁. 이지스 기동. 터미널 봉쇄 완료. 주위 2km 완전 방위권. 전투 정보 처리 종료.
고토. 고토 또 원래 다루였는데 다루걸 디스님이라고 했었죠?
응.
디스님.
이지스 기동을 확인.
루스님. 루스님.
없어?
뭐야, 분명 오셨는데.
그니까.
우유 먹고 있어?
우유 먹고 있어?
뭐야?
이거 유키.
왼쪽.
아, 도시가 불타고 있잖아. 젠장.
우리들이 싸우면 많은 사람들이 휘말리지 않을까?
피난은 완벽하지 않아. 유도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시키시마를 통해 정부와 재계가 움직이도록 해왔지만.
토미.
하지만 싸우지 않으면 세계는 사라지잖아. 할 수밖에 없어. 다른 터미널 뒤에 반응이 나오고 있어.
루스님.
아, 잠깐, 나 제 이름을 잘 몰라요. 아.
아.
<laughs>
<laughs>
유키 유키.
저쪽은 고속도로가 막혀서 사람이 많이 있는데 설마 미와코 버스에 타진 않았...
아니,
응?
아, 아니,
걔는 토미.
풀링님이에요.
귀여워.
<laughs>
설마 미와코 버스에 타진 않았겠지? 맞아. 드론으로 미와코를 찾을 수 없을까?
알았어. 해볼게. 엄마랑 아빠도 설명한 대로 잘 도망쳤으면 좋겠는데.
빅토리.
난 누구야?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좀 확인이 어렵죠?
응.
한 대도 안 맞았어. 아무도 맞지 않았어. MVP가 주로네. 뭔가를 얻음. 빠르게 넘길게요. 랭크 S. 괴수. 키사라기를 공격대 추가. 다음 웨이브. 한 번 다음 웨이브만 진행을 하고. 와씨, 애들 다 뇌 과부하가지고 60초 이내로 클리어. 클리어 시 도시 3방울. 잠깐만.
잠깐만. 두 명밖에 없구나. 아, 몰라 그러면. 오, 아, 다 살렸다. 다 정상화 시켰다. 아, 이거 레벨이 있구나. 레벨 낮은 애들 3짜리, 3짜리, 3, 3, 5, 3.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60초 내 클리어. 이 멤버로 60초 내 클리어가 되나? Area 1 웨이브 4. 5월 27일 오후 6시 1분. 세키가하라 A. 희유님?
아하. 귀찮은데. 역시 저것도 나온 건가?
루스님?
그렇게 엄청난 놈인가?
고토. 디스님?
드럼마인. 아, 안경 낀 애구나.
왜?
드럼마인. 굴착용 폭탄이지. 표적에 접근하면 핵소견이 가득 찬 본체를 파멸시켜 자폭해.
드럼마인. 하나만 자폭해도 기병에 심각한 피해가 생길 거다.
미밍님?
잘하면 역으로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폭발하기 직전에 날려버리면 퀘스트를 일망타진할 수 있지.
적의 공격을 이용하라. 하지만 그렇게 간단히 될까?
좋은데 상대의 엄청난 힘을 역으로 이용한다니.
승리 조건 다 잡으면 되죠 뭐. 다연장 로켓포 거리가 닿으니 바로 쏴줌. 안 닿네.
이놈이 좀 골치가 아프다고 하니까 먼저 조지고. Multilock 미사일. 얘 여기 와 있구나. 뒤로 돌아오고 여기 얘도 장거리 미사일. 좋아, 이쪽 끝났고 다음 wave Sentry gun. 다음엔 누가 내려올까? 내려오면 그때 때립시다. 나왔다. Multilock 미사일. 잔챙이들. 오, 잠깐만, 드럼 마인이 있네. 또다시 장거리 미사일. 좋아. 어이, 미사일을 튀어. 봅시다. Hand pulse laser 한번 쏴주고 이동해주고 hand pulse laser. 가까이 오면 터진다고 하니까. 장거리 미사일 원거리에서 쏴주고 또 뭔가 나온다. Multilock 미사일. 멀다. 아, 얘가 할 게 없는. 대공방위 flare. 날아다니는 애들이 저거에 맞으면 아야해요. 잠깐만. 리프 어택. 얘네들 뭔가 하려고 한다. 점프.
왼쪽에 또 나오려고 합니다. 왼쪽으로 이동. 다연장 로켓포. 뭔가 나오죠? 좋아, 닫는다. 여기 아야라는 캐릭 있지 않나요? 그럼 아야 대량 복제. 아야? 아야라는 애는 처음 들어보는데? 적의 소멸 확인. 이지스 기동, 터미널 봉쇄 완료. 주위 2km 완전 방위권. 전투 정보 처리 종료. 아미구치.
<clears throat> 아, 중학생 때는 이 주변에서 자주 모였었지.
모두 제대로 피난했겠지.
추억이 서린 곳이 이렇게 되는 건 가슴이 쓰리군.
본토 방위전이다. 무사히 끝나진 않겠지.
싸움에 이겼을 때 인명피해는 얼마나 되지? 도시는 얼마나 부서지는데?
진정해, 오가타. 지면 아무도 구할 수 없다.
설령 초토화된다 해도 우리에겐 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빅토리. 역시 한 대도 맞지 않았네. 이번엔 제가 MVP 탔네. 메구미가. 스플린터, 오토바이 기동, 단 하나뿐인 친구. 빠르게 S랭크, 콕핏. 60초 내에 클리어. 방어율 60% 이상. 미션 완료. 고귀한 자 도시락. 다음 웨이브 아니요. 이제 회상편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세이브를 하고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